임도오거리까지 올라왔고, 오늘은 가장 긴 코스 4시간 반짜리를 올라가려고 예상은 하고 있는데, 지금이 한 5분의 1 정도 왔나? 어저께 몸을 움직여서 그런지 크게 몸에 부담은 없는데 뭐 끝까지 안전하게 올라갔다 내려오겠습니다. 수리산 정상을 조금 넘겨서 지금 시간 12시 36분. 일단 오늘은 1코스가 나오냐? 여기서 이렇게 지금은 여기 가장 긴 코스로 한 바퀴 돌았는데 11시에 출발했다 치고 4시간 7분. 오늘은 이렇게 수리산역에서 시작해서 태을초등학교로 끝나는 수리산 등산을 마칩니다.